There's a feeling, there's a fire, there's a whisper, pitching to the choir. Take the leader and a riot, touch your face on the funeral pyre. Keep on breathing, don't go under. Keep your ear to the ground with the thunder. When an earthquake and a crown shake. Don't you caution to the wind when the storm breaks? My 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끝났어요 One. 자 그러면 오른손부터 2& 그 다음에 3& 4& 자, 이제 이런 거할 때, 우리가 지금 다리는 고정시켜 놓고, 몸통 고정시켜 놓고, 팔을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천골에서 바닥, 그러니까 흉추의 급돌기 끌고 내려오는 거랑, 천골에서 바닥 받는걸 유지해 주셔야 돼요. 원, 앤, 투. 살짝 오른손 나갈 때, 몸통도 살짝 좀 트위스트 해 주셔서, 쓰리. 자, 천골 극돌기받고 위로 끌고 올라가는 갈비뼈 들어서 four, 앤. 오케이, f i v 자6 밀고 가세요 자 오른발 놓고 세 하고 시선 저쪽 보면서 약간 호핑 세븐 에이 원이에요 오케이 다시 한번 연결 자 조금 이쪽에 가서 에이 파시 세븐 에이 원 해서 오른발 가서 자 뒤로 넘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이쪽 척추는 바닥을 누르고 이쪽 갈비뼈는 올라가셔야죠 갈비뼈를 아래 위로 원투 3는 누르는 갈비뼈부터 길게, 갈비뼈 누르면서 다리를 들어주세요. 자, 이게 4죠. 이것도 역시 여기서부터 눌러서, 4 and 5 하고 누르셨어요. 5, 6, 자, 갈비뼈 누르시면서 다리 들어요. 7, 분, 자, 이 다리 내려놓는 때얘를 들어요. 8, 1 하셨어요. 2까지 홀드 하시고, 자, 3 and 4, 자 갈비뼈를 저쪽으로 보내면서 n f i v 자 오른발 놓으면서 배럴턴 n s i 랜딩하면서 앉으세요 세자 척추 돌아가면서 r 8. n 자 레이아웃 one two. 자 t h r e 에는 척추 뒤로 잡아당겨서 앉으셨어요 t h r n 자 플렉스 f o n 왼손 집어 넣으셔서 f i v 자, 등 바닥에 닿고 6 자, 내전근 끌고 오셔서 왼발 놓으시고 끌고 가세요 Open A 자, 누르고 끌고 내려오는 갈비뼈, 끌고 올라가는 갈비뼈 써서 원. 오케이 okay.